흘렸는데 어 만지면서 허벅지
어.
어.
일부러 그 남자 다리에 흘린 거지. 어
어야,
아, 어.
이거 이거 빨아야겠다.
물티슈로 막 닦아줘.
아이고, 아, 아 그래. 그 누나 흘려놓고, 아이고 이거 빨아야겠네. <laughs> 왜 안 와? 이거 빨아야 되는데 이러면서.
아, 안 져주는데?
남녀 집중 탐구 니나해라연애 삼십이 화 시작합니다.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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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음.
구독은 사랑입니다.
본토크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오늘의 주제는 어, 여자의 성욕입니다. 아, 이게 오프닝 토크랑 다르게 좀 내용이 좀 빡셀 수 있어요.
오, 여자의 성욕.
그래도 이제 여자의 성욕에 대해서 한 네 가지 정도 어, 준비했습니다.
음, 음,
첫 번째, 성욕이 많은 여자를 확인하는 법.
음,
어, 확인할 수도
음,
오,
있구만.
어 이게 성욕 어, 관상도 있어.
관상도 있더만. 어,
어,
어, 진짜?
어,
실제로 관상이 있고 이게 연구 결과, 실제로 이제 연구 결과가 다
어,
음,
있더라고요. 연구 결과 첫 번째가 어깨가 넓은 여자.
음.
어,
이렇게 좀 이게 육덕지거나
아, 그래?
응.
아니면은 좀 말랐는데 어깨만 좀 넓어. 그러면은 성욕이 좀 많은 여자일 수 있다라는
어,
어, 그래?
건데 이게 왜 그러냐면 어깨가 넓은 건 결국은 이제 다른 여성들에 비해서 남성 호르몬이 좀 많다는 거죠.
어. 아, 그렇구나.
어, 남성 호르몬이 좀 많다는 건 뭐냐면 여성 호르몬은 결국은 좀 지키고 이제 좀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음,
두려워하고 이런 호르몬인데 남자들은 사실 그렇진 않잖아요. 되게 도전적이고 좀 개방적이기도 하고.
음. 그치, 어깨형이면은 사실 어깨, 팔뚝, 등, 가슴도 좀 있거든.
음,
그치, 그쵸, 그쵸.
음.
나, 나, 나 좀 그런 편인데.
아, 아, 아.
그러면은 확실히, 그래, 맞다.
음, 음.
나 그런 거 같...
내가 아니라서.
<laughs> 아, 성욕이 좀 적은 편인가? 어.
어, 막, 어, 그니까, 막, 아, 막,
어, 언니 적은 편이야? 언니 그냥, 그냥 개방적일 뿐이지.
어, 어.
개방적일 뿐이지, 성욕이 막, 막 못해서 안 달라고 이러진 않는 것 같아.
욕구, 어, 어. 어.
어, 개방적이고, 이제 할 때는 열심히 하고, 이렇긴 한데,
아, 어. 음, 음, 음.
음,
막, 와 하면서, 아, 서, 막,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이런 것까지는 없는 것 같아.
음,
어, 요거 뒤에도 나오는데 이제
뭐 그런 거 있는 것 같아.
음,
그 성욕이 많은 거와 개방적인 건 좀 다를
음. 그래, 그래. 어,
아,
거지. 성욕이
어, 어.
음,
많은 거는 그냥 성욕구, 그냥 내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고 좀 요런 거고, 막 쉽게 한다의 기준이 아니, 어, 쉽게 한다의 기준이 아니고
음. 그래, 그래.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음.
음.
만약에 사귀게 되거나 이랬을 때 어, 조금 더 이제 그런 쪽으로
어, 나도, 나도 그래.
어, 어, 어.
생각이 더 많이 나고 하고 싶어 하는 건데 막 처음 만난 사람이랑 무조건 한다 이건 아니에요.
어,
성욕이 많은 사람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어. 그럼 세 번째, 세 번째는 학벌이 좋은 여자가 좀 이렇게 성욕이 높을 수 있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대요.
어? 음,
이게 백, 이거는 백
음,
음, 음,
퍼센트까지는 아닌데 이제 비교적 그렇다라는 건데 이게 뭐냐면 학벌이 좋은 여자는 확실히 이제 자존감이 좀 높은
음,
아, 어,
게
음,
어.
있죠.
그, 있겠지?
어, 그래서 자존감이 낮은 여자는
어.
음,
확실히 자기 방어가 좀 세대. 아, 나를
아,
음.
이렇게 이용하려고 하나? 어, 나, 어, 날 이러려고 만나나?
나를 쉽게 보나?
뭐 좀 이런, 어, <laughs> 좀 이런 대사를 많이 하시는
자, 그 사람 자존감 나도 보였어. 내 여행지에서 그분. 어,
어, 어.
자, 자기 방어가 심한 분들이 자존감이 좀 낮을 확률이 높죠.
어,
어, 근데
음,
음,
학벌이 좋거나 자기애가 넘치는 사람들은 확실히 이제 좀 더 개방적이죠. 어, 어, 뭐, 나, 나 내가 좋은 거 하는 거지.
음,
어, 나는 이렇게 할 수
음,
음.
있지. 좀 이래가지고 조금 더 개방적일 수 있다라는 연구 결과인데 이건 되게 신기해서 한번 갖고 와봤어요.
음,
여자들도 나이가 들수록 그 성욕을 발견하잖아.
음, 음. 그쵸. 어, 어.
음.
어, 어, 나도 지금 내가 막 뭐 자존감이 높다는 건 아닌데, 난 요가 시작하고 키, 일,
음, 음. 난 자존감이 좀 높은 편이지. 음.
어, 어, 너,
어, 내가 첫 일 화 때부터 말하는 것 같은데 요가 요가처럼 이제 그 성관계를 결합을 명상으로 생각해.
음, 음. 음, 음. 음, 음.
어,
근데 요가 시작하면서 굉장히 열렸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또 내가 표현도 하고 표현도 하고 이 성욕을 성욕은 다뤄야 되는구나.
어, 그런 게 있죠. 어. 음, 음, 음. 아, 어,
잘
음,
어, 어.
운용을 해야 되는구나를 좀
너무 이렇게 보수적으로 하는 것도 안 좋고.
맞아. 안 좋고
어,
음,
너무
솔직히 막, 막 방어하다가 막 풀리잖아.
음.
해외 나가고 이러면은.
<laughs> 맞아.
예.
정신 못 차리. 어,
어.
해외 나가서 옆자리에서 툭 건드면 어, 인연인가 알죠?
어, 와.
<laughs>
아, 또 재밌는 게 있었다. 네, 제가 자, 오늘 좀 태국 이야기를 좀, 야, 살짝 살짝 살짝
아, 아,
어,
할게요.
아,
이 어떤 이제 또 제일 막내였어. 근데 막내가 이제 어린이, 어리니까
아, 아.
어,
음, 음.
좀 그런 성적인 이런 거에 좀 호기심이 더 있을 수 있잖아. 예, 어,
아,
있죠, 있죠.
진짜 이렇게 남자 사람이란 데에서 어떤 저기 종업원이 자기를 좀 막 계속 쳐다본대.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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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쳐다보고 좀 관심 있는 것 같다 이렇게 하니까 우리 원, 그 우리 여기 우리 크루의
어,
음, 음, 음.
가장이 장, 내 스승님이지. 스승님 되게 부, 명확하셔. 딱 분명하게 말하는 스타일이거든. 바로 어
어, 어,
아.
아니야, 너, 너 착각이야.
<laughs>
<laughs> 근데 그걸 되게 기분 안 나,
아니, 그,
어, 어, 어,
나쁘게 말씀 안 하셔. 어.
아니, 기분 안 나쁠 것 같긴 한데, 어떻게 그렇게 명확하게 얘기하시지?
어, 어.
약간 이게 잘 아셔.
어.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해외 나왔으니까 지금
어. 어,
아,
뭔가 풀려 있으니까 지랄하지 마.
어, 어, 어. 너 정신 차려 이런 거.
아니야.
어. 누구야? 만약에 현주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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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현주, 현주, 아, 아니야. 착각이야. 이렇게 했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그 막내분이 많이 풀려 있었나 보네.
나도
어, 말풀로
아, 좀 그런
<laughs>
했어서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화끈하게 풀었습니다.
근데 그런 거 있지 않나? 어. 확, 음.
어, 화끈하게 클럽 가가지고 풀어서 내가 이제 대구였으면 보냈, 보낼 뻔했어.
어우,
아, 음.
하지만 또 우리 단체로 왔고
음,
그치, 그치. 어.
그래서 딱 했지. 누구야? 대구에 가서 해라.
<laughs> 그치, 그치.
어, 어, 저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그러길래 아니, 그런 뭐 하고 싶은 게 그 의미가 다양하진
어, 어.
아,
않냐. 그래서 어, 내가
어, 그 대구 오면 또 안 하게 된다 그게.
아,
어, 어, 그치, 그치, 그치.
아니 그 친구가 그렇게 막 그런 스타일이 아니었어. 해픈 스타일이 아니었어. 근데 영어도 좀 되고, 어, 되고 또 남자도 괜찮았다니까.
음, 음,
스페인 남자였는데
음, 오,
오우, 야.
나 진짜 한국이었으면 보내, 가서 놀아가고 우리는 우리는 알아서 놀게 했을 것 같아.
음,
음,
어. 그런데 또 이제 나이도 많으신 분들이 걱정하거든 또.
아, 그치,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난 중간
그치.
어,
입장.
음, 아,
어,
어, 나이가 딱 중간 입장. 그래가지고 둘째,
애매하겠다.
음, 음.
둘째 포지션. 둘째 포지션.
아, 좀 그렇겠다.
아,
어.
어, 그랬었어.
애매모호한.
그러면은 이렇게 좀 성욕 많은 여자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알아봤고, 그러면은 이제 성욕이 많아지는 여자들의 시기 이가 있습니다.
음.
음,
어.
금방 누나가 말했죠. 이제 나이가 들면 슬슬
음, 음,
그치, 그치, 응.
열린다고. 남성 호르몬이 좀 많은 여자들은 남자랑 비슷하게 그냥 이십 대 초반에 이게 터져버리는 거야.
음.
아, 엄청
음,
어.
빨리.
남자랑 비슷하기 때문에 남성 호르몬이 터지는 것처럼 어, 좀
음.
음,
졸라 빠른 거야. 이십 대 초반에 이제 마-, 남자 많이 만나고 좀 이런
아,
음.
애들이 확-, 확실히 이제 남성 호르몬이 좀 있는 거죠. 근데 이 여자들 좀 특징이 있어.
음.
이 여자들 특징이 한 삼십 대쯤 되잖아. 그럼 남자랑 똑같아.
아,
아, 요즘 성욕이 왜 이리 죽었지?
어. 그래, 그래서 아니면 잘못하면 늦바람 나는 애들 아니다.
아,
어, 어, 맞아, 맞아.
오히려.
아, 남자랑 비슷해.
아,
남자들도 서른 넘고 이렇게 하면, 어, 맞아.
어, 할 거 다 해봤잖아.
어, 이십 대 초반에 막 진짜 섹스를 위해서 인생을 다 살잖아, 남자들은.
음. 어.
<laughs> 그거가 내 인생 전부거든.
어.
근데 한 삼십 대쯤
어.
아,
되잖아. 여자친구가 있어도, 아, 그냥 뭐, 어, 오늘은 좀 쉬고 싶다, 좀 이런 것도 많고.
어. 음.
어, 확실히 그런데 이제 이어 남성 호르몬이 좀 많은 여자들이 확실히 그런 게 좀 있다고
음,
음.
하더라고.
음,
어, 이제 그냥 보통의 이제 여성의 호르몬을 그 평-, 평균으로 갖고 있는 그런 분들은 이제 한 삼십 대가 되면 이제 피크를 친다 하더라고요.
음. 음.
어,
음.
음,
요건, 요건 좀 유명하죠.
어, 그런 것 같아.
이제
맞아,
어, 맞아, 맞아.
여자들, 어, 삼십 대쯤 되면 이제
맞아, 맞아.
음.
이제 자는 척하고 여자는 <laughs> 씻으러 가고.
어. 어, 어.
씻으러 가고.
어, 그럼 남자 빨리 잠들.
씻으, 씻으러 가면 두려워하고.
어, 맞아 맞아.
어.
어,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이러면서 남자들
어, 어.
간식하면서.
<laughs> 용광.
그래서 이제 여자 사람이 그 다음날 이제 만족스러우면은
아,
음.
이렇게 아침상. 어,
아, 맞아 맞아.
아, 아침상.
어, 아침상 준비하는 게 저는 약간 그게 우리 왜 여자가 밥해야 돼 이런 시대인데 어, 이게 그렇지 않아.
아, 아,
남자는 배출하고 여자는 받, 받는 거거든.
그렇죠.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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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게 남자는 먹여야 돼.
잠 잘 먹어야 돼.
아무리 시대가 어떤 시대 가치가 달라졌을지언정 여자가 남자한테 밥일 잘하면 그렇죠.
아, 아. 음, 음. 아, 맞죠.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다음에 또 받아들여야 되면.
어, 그렇게 해야 되지. 응.
아, 이,
배출할, 해주려면 해줘야지.
이게 내가 어릴 때 좀 들었던 좀 재밌는 이야기였는데 제가 그래도 한의대에 나오면서 이제 좀 들었던 썰인데
음. 음. 어.
음.
음.
이제 인간의 기의 흐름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
음.
그래서 어릴 때 기가 발바닥에서 이제 다리 쪽에 이제 어릴 때 많으니까 이거 기를 계속 빼야 돼서 계속 뛰어다닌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어, 어, 어.
어, 그리고
아.
그치, 그렇지.
넘어져도 안 아파.
어.
근데 이제 청소년기와 이제 한 이십 대쯤이 되면 남자는 이제 고추에 기가 다 몰리는 거지. 쏴야 돼.
음, 음,
음.
그래서 내 인생을 거는 거야 거기에.
음.
어, 어.
발사! 이러면서. 어.
근데 여자는 이십 대 때 엉덩이 쪽으로 이게 온다고 하더라고.
어.
아.
그래서 이게 시기가 잘 안 맞대.
음.
어, 근데 어, 그래서 이 기의 흐름이 이제 여자는 이제 삼십 대쯤 되면 이제 살짝 성기 쪽으로 가고
음. 어, 너무 흥미롭다. 음,
어.
남자는 살짝 배 쪽으로 이제 더 올라가는 거지.
음, 음.
어.
그래서 또 이제 또 시대가 안 맞는 거야. 남자들이 그때부터 이제 배도 나오고 좀 이런 게 있다.
아.
어.
아, 그러면 나이 차이가 남자가 더 높은 게 맞는 건, 아, 그러니까 잠깐, 뭐,
아니, 더 낮아야지.
어린, 어린 게 연하가 원래
연상연하가 최고지.
어, 어,
기의 흐름으로 맞는 거지.
어. 그러니까
어.
어.
여자가 나이가 많고
그쵸.
그렇네. 아, 그렇네.
남자가
어, 아름답다.
어, 그, 어, 연하가 딱 그게 라인이 맞지.
언니 역시 아름다운 연애.
음.
음, 항상 연하를 찾아다니.
머리 잘 썼어.
아, <laughs>
음. <laughs> 아주 똑똑해.
어, 어, 그 기의 흐름이란 게 결국은 있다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렇구만.
어.
하더라고요.
응.
나이 들면 얼굴 쪽에 기 몰리면서 뭐 이렇게 검버섯도 좀 나고, 어.
그리고 양기 입으로 이렇게 하잖아.
아.
이렇게 남자들 이제 거의 이제 양기를 입으로 수다스러워지고.
맞아, 맞아. 어, 맞아.
나이
난, 어,
응.
많아질수록.
그리고 이제 머리 쪽에 몰리면 머리 빠지고, 어, 좀 요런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게 있어서 어릴 때부터 이제 기의 흐름이 있- 있다고 하는데 남자는 엉덩이를 거치지 않는데.
음.
어.
어, 그래가지고.
어, 그치, 골반이 발달하지 않았으니까.
남자는
맞아, 맞아. 어, 어.
바로 가는구나.
그, 어, 정확하게 이해했어.
확실히 무슨 말인지 알겠다. 어.
음.
그래서 엉덩이 때려주는 거 좋아할 거다 하면서 이제 교수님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
음. 어.
어.
그래서 그렇게 때리는구나.
아. 그렇게 때리는 거구나.
아, 엉, 엉덩이를 만져주는 그런 그런 거를 되게 좋아할 수 있다.
어. 어, 귀 얘기 너무 재밌는데?
어, 재밌죠.
음.
어.
어.
그리고 그럼 또 넘어가 볼게요. 그럼 세 번째.
음.
이게 피크일 수 있습니다.
아,
음.
성욕을 느끼게 하는 방법.
어허.
느끼게 한다.
어허.
<laughs> 이게 이게 되게 웃기더라고.
음.
남자는 그냥 시각적으로 성욕을 바로 느끼는 거야. 그래서 인스타그램 보고 야동 보면은
음. 어.
어.
절제하지 못하는 거지.
음.
남자 새끼들 그냥 바로 오는 거야.
음.
근데 여자들은 확실히 이게 좀 다르대.
음.
어, 그래서 로맨스적인 분위기. 확실히 성욕이 많고 개방적이어도 그날은 데이트하는 그 느낌을 줘야 되는.
음. 음흠. 음.
어, 그렇죠.
음, 조금 둘만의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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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둘만의 느낌을 싹 감아줘야지.
음.
오늘 분명 뭔가 하려고 만난 뭐 만약에 섹파야. 부- 그날은 데이트하는 분위기는 줘야 돼.
음.
사귀는 관계는 아닌데 사귀는
음.
그치, 그치.
척은 해줘야 돼.
그치. 불, 막 다이소 불빛 이런 데서 절대 안 해.
음,
어.
<laughs> 다이소 불빛이 뭔데?
<laughs>
다이소 불빛 몰라? 그 유명하잖아.
<laughs> 어.
거기 가면은 가장 다 드러나고 얼굴.
완전, 어, 하얀색 광.
아, 그래서 막 요즘 술집도 점점 어두워지고 이러는구나.
어. 그런데 이제 어 막걸리 집 그런 청송 얼음 막걸리 맞나 맞나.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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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거, 그게 가장 이제 이렇게
아 거기 아, 아,
맞아, 맞아.
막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아, 아, 횟집 이런 거 달린 그
안 돼, 안 돼. 횟집 조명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횟집, 횟집이 너무 밝아.
아, 안 돼.
또 그래서 이자카야를 데이트를 하러 가죠.
음.
응, 그치, 그치.
아, 아 그래서구나.
어, 이자카야. 어, 횟집은 그냥 뭐 어른 우리끼리 회식하고 막 그렇게 가잖아.
어, 어. 아 그래서 여자들이 이자카야를
아,
응, 이자카야.
좋아하는구나.
횟집 조명 정리합시다. 횟집 조명 안 돼.
네?
아 오케이.
이자카야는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예, 다이소 안 돼.
아 그래. 좀 살짝 누런 분위기.
어,
그치,
어 누런색.
주황.
그치.
어.
응.
아 노란색.
딱 어.
약간 습한 분위기 조금. <laughs>
그 조명이 조명 무드등 무드등 습 습하다.
습- 습한 분위기 존나 웃긴다.
습한 분위기, 촉촉.
촉촉 습하다.
어.
그러면 그거 맞네.
어.
청송 얼음 막걸리 그 황토 황톡촉
아, 어, 어, 어.
그래, 촉촉촉촉.
황토 청송 얼음 막걸리 맞죠? 우리 유명했다고.
어, 어, 청소를 막,
맞아, 맞아, 맞아.
어,
대구 쪽에서 유명했죠.
어,
어.
어, 청송 얼음 막걸리 돈.
소개첨불. 어, 맞아, 맞아.
음. 내 스무 살 때 첫 여자친구 청송얼음 막걸리에서 만났는데.
아, 무드. 그래?
<laughs> 어.
<laughs> 어우,
높아 그런 게.
어.
응. 이, 어, 아 그래?
거기서 막걸리 먹고 술주정 존나 부리더라고.
<laughs> 막걸리는 안 돼.
막걸리 좋지. 막걸리 와인이 딱 가기 좋지.
아, 아 맞아.
아, 가기는 좋은데 발효돼 보면 큰일 나.
응.
<laughs> 잘,
어, 곡주.
아, 아,
잘못하면.
이제 막 뭐 술 취해서 말 잘못해보면 큰일 난다.
아, 그,
아, 그자 큰일 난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위아래로 난리 나는 거 아이가?
아,
맞아.
위도 난리 나는 거 맞지?
어,
어,
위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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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나와.
어, 어, 막걸리는 이거 이것도 잘 나와. 어, 양도 차가지고.
어.
응.
어, 어편 내 토하고.
아, 그거 존나 싫다.
아으.
근데 너 와, 완전 막 그거야. 정말 막 등급이 높은 여자야. 그러면 어떨 것 같아?
어, 어, 뭐 그럼 옷을 일단 빨러 가야겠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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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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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내가 지금 옷 가니까 옷을 어, 빨로 들어가야겠네.
아, 아, 아.
그거 어쩔 수 없네.
아하.
어.
아, 어, 그네, 그네. 빨래하러 들어가야
어, 빨래.
그러니까 내가 진짜 오늘은 그냥 갈라 했거든.
되네. 어.
아 근데 어쩔 수 없네요.
그냥 빨아, 빨아야 되네요.
들어가야지. 어, 어, 어 빨로 가야지.
두 가지.
어,
나랑 같이 빨래 할래?
빨아야 할래? 빨러 갈래?
어, 어 수위가 너무 셉니다.
네.
그렇죠. 이 정도 수위는 돼야 섹터
아,
아 맞아.
아닙니까?
재밌어야 되죠.
어, 어, 제가 재밌는, 제가 내가 한 게 아니고 계속 듣다 와가지고 입이 근질근질 참았습니다.
재미없는 섹터 일주일 하다 와가지고. 어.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아, 네네.
음.
어, 여자들은 확실히 이제 좀 사랑한다는 말, 뭐 예쁘다는 말에
음.
음,
거기에도 성욕이 반응을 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더라고.
어. 음.
그래서 좀 사랑스러운 말을 해주면 여자들의 성욕이 좀 반응한다.
음, 음, 음.
그리고 술자리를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하더라고.
음,
아까도 얘기했지만 결국 술을 먹여야 돼.
맞아요. 어, 술은 먹여야 돼.
기승전술.
음, 음, 음.
아, 기상, 아, 술이야.
그리고 이게 단체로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이제 사람들이 많은 장소를 별로 안 좋아해서 둘
아,
어떤 사람이? 여자 아니면은 어.
여자들이 어 좀 데이트하고 뭔가 성욕이 올라가려면은 둘만의 장소를 가는 게 결국 뭐 차
음. 음.
음,
안에 뭐 있거나 아니면은 술집도 그냥 룸이나
음.
음, 음,
음.
어 결국은 뭐 아까 뭐 빨러 가는 것처럼 그런 방, 방에 들어가면 둘만 있을 거 아니야.
음, 음. 어.
그럼 결국 성욕이 오르는 거지 뭐. 어, 둘만의 장소를 잘 선택하면 된다.
음. 음.
어, 다이소는 탈락이네요.
그치, 그치, 그치.
어.
어, 그럼 다이소.
다이소는 탈락입니다.
큰일 난다.
아, 다이소 큰일 난다.
다이소 쇼핑 가자, 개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데이트?
어, 다이소에 뭐 살 거 있는데 가면서.
다이, 다이소 오늘 네가 사고 싶은 거 다 골라라 가면서 <laughs> 어.
데, 데이트 코스에 본봉 커피.
<laughs> 나쁘지 않다. 더 해봐.
어, 다이소.
어, 어.
또 뭐 그다음 뭐 할래 언니야?
밥, 밥, 밥집 뭐 있노?
술집 술집 싼데.
아, 김치우동 파는 그 어디고?
투다리.
아, 투다리.
그 투다리. 아, 투다리 안, 안 아니
투다리 괜찮아.
아, 그래?
투다리 싸.
투다리 무드적이야.
아, 근데 투 투다리도 살짝 누런색이네.
완전 누렇지.
좋지.
노란색이네.
그렇지.
그런데 괜찮지. 그리고 다 각자의 그게 있잖아.
아.
바리게이트가 쳐져 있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좀.
근데 그렇다고 해서 개방감 살짝 있거든.
그렇지.
예.
음.
그 약간 또 눈치 보면서 또 스킨십하기 되게 저릿하거든요.
음. 어. 음.
<laughs>
맞아.
아.
좋아. 투다리 진짜 좋다.
아, 투다리에서 이렇게 술 먹고 있어.
어.
근데 밑으로 발이 싹 들어와. 그럼 어떤데?
남자가 괜찮으면 어우 씨, 빨러 가야지.
어.
뭘
빨래하러 가야지.
빨래하러 가야지.
빨래하러 가야지.
빨래하러.
어.
말 조심하세요. 빨러 가야지 좀 심합니다.
그냥
빨래 빨래.
어.
빨래하러 가야지 괜찮다.
어, 어,
빨래하러 가야지.
어, 오늘 빨래 나왔네.
어, 오늘 뭐 좀 묻었는데 그러면서.
흘렸는데 어 만지면서 허벅지
어.
어. 어.
일부러 그 남자 다리에 흘리는 거지. 어
어야
아, 어.
이거 이거 빨아야겠다.
물티슈로 막 닦아주고.
어, 어, 아이고, 어이구, 아이고, 아, 아, 그래, 그 누나 득 흘려놓고, 아이고, 이거 빨아야겠네.
어. 막 닦아주면서 막.
<laughs> 왜 안 와, 이거 빨아야 되는데, 이러면서.
아, 안 지워지는데?
야, 근데 너무 그냥 아줌마 같다. 어 너무 아줌마 같아서 어 그 어 근데 재밌긴 한데 어 막 어, 그 근처를 막 아, 이렇게 하면 아, 세네.
아, 그래. 어, 좀 시장 같았나. 아, 어머, 어떡해요, 이거 빨아야겠네. 뭐 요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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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슬, 어.
아, 이렇게 하는 게 또 생각나요. 와인 이렇게 돌리는 게 또 그
그러면은 남자도, 남자도
어.
느낌이죠.
이제 가슴 쪽에 득 튀어놓고, 아이고, 나도 빨아야겠네.
어.
<laughs> 나도 빨아줘야겠네. 우야, 이걸 왜 안 하면서.
근데 정말 더럽게 막 뭘 먹다 부부 뿜었어.
서로 서로.
<laughs> 어.
가슴 쪽에 타겟팅 한다고.
어.
근데 가슴 쪽에 진짜 일단 옆에 앉아야 되겠다. 맞지? 옆에
아,
아, 어.
앉아가. <gasps> 나 갑자기 생각났어.
왜?
뭐.
어, 어른들의 flirting. 약간 사십 대 무조건 넘어야 되고.
어. 음,
어, 약간 오십. 이제 약간 술이 샜대. 그래서 이제 화장실을 가겠다 일어났다 다시 왔대.
음, 음, 음,
응.
어, 어머, 나 막 듣는데 어머, 어머, 이렇게지.
음.
자기가 지금 술이 좀 취해서 허리띠를 못 풀겠대.
아, 아, 어, 어.
허리띠를 풀어달라겠대. 대박이지. 어, 나 그래서 바로 어, 나도 배웠다. 그럼 나도 써먹어야지. 막 그러면서.
<laughs> 허리띠 차고 다니려고
언니 한번
어.
내일부터.
허리 차고 다녀.
<laughs> 좀 차고 다녀봐야
<laughs> 어.
허리 풀어달라 하면 어떡할래?
어, 풀어줘야지. <laughs>
근데 진짜 아무 눈치 없이 진짜 허리띠 풀어줘. 아, 이게 이게 좀 힘든 허리띠네요.
그러니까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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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띠 뭐 비싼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러면서, 오, 좋은 거 쓰시네요. 이러면서 <laughs> 풀어주고 조심히 다녀오세요.
아, 나 그런 사람은 만약에 그런 사람이 비싼 줄도 모른다.
이러면서. <laughs> 아, 그래?
어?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러면서 어, 그냥 어, 어, 이거 나도 힘드네.
근데 못 풀어, 뿌?
뒤에서 풀어줄게요. 이러면서.
뒤에서 풀어줄게요, 너무.
<laughs> 아, 왜냐면 이게 이렇게 보면 잘 안 되잖아.
아, 아, 이래, 이렇게 안 하고.
항상 내가 아프니까. 어. 어. 어, 뒤에서 아, 아무 생각 없이 오 이제 풀린다. 이러면서 또 갖는 거지.
어 근데 그것도 flirting이네.
<laughs> 어.
뒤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앙 기모찌.
저희 라디오 풀 버전은 그리고
팟빵에서
팟빵에서
하이라이트 편집 영상은 시청하실
유튜브로.
유튜브로.
수 있습니다. 싸이즈를 검색하시면 싸이즈의 모든 코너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